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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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요도리. 일로와, 요도리. 애진이 잘하네. 애진이 잘한다. 요도리도 일로와. 요도리. 일로와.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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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도리. 요도리 잘한다. 애진이 또 한번. 그렇지, 파도 타기.
<laughs>
다시 이쪽으로 또. 이쪽. 애진아. 요도리.
물개 같다, 물개.
이쪽으로 화이팅. 힘내. 힘내, 힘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야, 잘한다. 요도리도 일로 와. 요도리, 일로 와. 애진이가 자꾸 오는 거야. 아이고, 요도리 추워.
<laughs> 흘러내려간다, 쟤. 요돌이가 온다. 아빠 구하러 간다. 요돌아, 그렇지, 그렇지.
어, 요도리 잘한다.
야, 와서, 와서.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요도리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야.
<laughs>
그렇지, 이제 힘들었어. 이제 힘들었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그렇지.
야, 요돌아, 너 지금 뭐 한 거야? 아, 어, 뭐 이거 웃겨. 어, 또순이 아직 힘이 안 빠졌어.
가자, 이제.
여보, 또순이도 아까 그거 해줘.
요들이 많이 했어.
아, 쟤는 힘이 안 빠지지 왜? 자, 또순이 시원하겠네.
가자. 가자.
오늘도 수영 끝.